심사위원 안 하길 너무 잘한 것 같아요. <laughs> 정말.
스타일이 완전히 또 달라서 두 팀이.
그 두 분이 사실은 지난 라운드에서는 보류 상태에서 이렇게 추가로 합격이 된 일종의 기사회생한 분들이잖아요.
네.
그런 게 전혀 상상이 되지 않고 마치 무슨 인큐베이터에서 이렇게 자라서 태어났는데 올림픽 뭐 장대 높이뛰기 세계 신기록 세운 것 같은 그런 거를 눈앞에서 본 것 같은 느낌이에요. 정말 후련하고 기분이 좋았습니다.
감사합니다.
진짜 저는 69호님이 뭔가 저런 끼를 가지고 있으실 것 같은데 왜 무대에서 보여주지 않으시지라는 의문이 항상 있었거든요. 근데 그걸 오늘 봤어요. 그리고 또 우리 42호님 너무 섹시하세요.
네.
진짜.
감사합니다.
그러니까 두 분의 호흡이 진짜 다 한 무대였던 것 같아요.
예.
진짜 너무.
우리 민호 심사위원님도 지금 뭐 자세가 뭔가 좀 달라졌어요.
정말 미쳤습니다.
예.
오늘 여태까지 최고의 퍼포먼스 팀이었던 것 같아요.
처음 나왔어요. 미쳤습니다.
근데 퍼포먼스뿐만 아니라 어떠한 가창이나 구성이나 뭐 무대 매너나 1라운드에서 봤던 모습들과는 너무 다른 모습으로 보여주셔가지고.
그리고 두 분 다 사실 1라운드에서는 보컬에 대한 지적을 저희가 했었죠.
예.
보컬이 조금 퍼포먼스에 비해서 약하다라고 했던 것 같은데 그래서 그런지 퍼포먼스뿐만 아니라 보컬에도 두 분이 굉장히 애를 많이 썼구나, 노력을 많이 했구나라는 그것이 느껴져서 잘 봤습니다.
예. 네. 아, 무엇보다도 이거 추가 합격을 통해서 2라운드까지 올라왔지만 최고의 극찬을 받으셨습니다.
네.
네. 자, 이제 그러면 See You Again 팀도 무대 중앙으로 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아, 어려운데.
어렵죠.
이 팀은 와, 진짜 못하겠네.
자, 빨간색 버튼이 국보자매 팀, 파란색 버튼이 See You Again 팀입니다. 심사위원단의 선택 눌러주세요. 국보자매 팀이 6개 어게인으로 다음 라운드 진출 확정입니다.
와, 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